좀 주세요. 아, 아멘. <laughs> 필리핀 사역을 잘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사진을 몇 장 좀 보여드릴 텐데요. 이것은 제 설교에 필요해서 몇 장을 보여드리는 것뿐이고, 알맞은 시기에 우리 선교위원장님을 중심으로 해서 선교위원회에서 갔다 온 보고를 또 상세하게 여러분들에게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사진을 좀 보여주시죠. 이제 첫째 날 가면서 저희들이 교회로 바로 가서 기도하고 이제 가정가정을 심방을 했더랬습니다. 거기는 이주민들이 왔던 지역이라 저런 그 집들이 수천 세대가 쫙 있는 곳입니다. 근데 그 가정에 갔더니 별게 없어요. 그냥 냄비 하나, 방 한 칸, 뭐 그런 상황들이었습니다. 어느 장로님은 눈물이 나서 기도를 못하겠다. 어느 장로님은 목사님, 제가 옛날에 이런 곳에서 살았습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마음 아파하시면서 한 백 가정 정도를 심방을 다 했습니다. 지금 필리핀이 가장 더울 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땀을 흘리면서 우리 스물한 명의 대원들, 그리고 그곳에 계신 우리 교사들 서로 나누어서 이렇게 심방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사진을 한번 좀 보여주시지요. 아, 처음에는 그곳 골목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 지붕도 없고 그래서 천막을 이렇게 치고, 장로님 기억나시죠? 이렇게 치고 거기 햇빛 가리고 거기서 예배를 삼 년 동안 드렸는데 이제 교회가 건축이 됐습니다. 한 사 년 만에 건축이 삼, 사 년 된 것 같아요. 굉장히 감격적인 순간에 저희들이 가서 입당 예배, 세례식, 성찬식, 그리고 우리가 준비해 갔던 것을 아, 그들에게 펼쳐 보이고 했더랬습니다. 한 칠십 평 내지 팔십 평 정도의 건물이 이렇게 여기 좀 계속 좀 보여주세요. 된 것 같아요. 오전에는 그 다음 날이죠. 첫째 날은 그렇게 하고 이제 숙소로 늦게 들어갔는데, 아유, 숙소에 그 굉장히 뜨거운 그 여름 가장 더운 날인데 저녁에 전기가 나가서 밤새도록 <laughs> 잠을 못 자고, 저는 도저히 어떻게 견딜 수가 없어서 화장실에 가서 그 물을 찧었는데 그것도 거기도 뜨거운 물이 나, <laughs> 그냥 햇빛에 달궈진 그런 물.
그 다음날 우리가 사역을 입당 예배하고 오후에 사역을 하는데 아이들이 그리고 주민들이 너무 많이 와서 어느 장로님이 있다가 목사님이 더 이상 받아들이다가는 이게 교회가 이게 어려울 것 같습니다. 스톱시켜야 됩니다. 근데 그 정도의 상황이었습니다. 장로님들이 혼연일체가 되어서 요소요소에서 사역을 감당해 주었고요. 땀을 이렇게 흘렸습니다. 말은 안 통했습니다. 사는 문화도 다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우리가 하나가 된 듯한 그런 느낌들, 우리의 마음이 전달이 되고 또 그들도 우리에게 마음을 활짝 연 그런 상황들이 계속 이렇게 펼쳐졌습니다. 시원한 냉수라도 좀 한 그릇 줬으면 좋겠는데 뭐 그 사람들도 못 마시고 우리도 그렇고 간식도 없고 뭐 다 부족해요. 우리 교회랑 비교를 한다. 여러분 말이 안 되지요. 뭐 선풍기 몇 대로 그 수백 명을 커버하려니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바닥에는 아직도 콘크리트가 제대로 마무리가 안 돼서 그 아이들이 막 그 먼지 묻은 게 들어와서 막 계속 날리는 상황이었고요. 비가 한 번 왔는데 천장에서는 <laughs> 우당탕 소리가 나서 뭐 서로 이야기하는 게 들리지 않는 정말로 열악한 상황이었습니다. 가정의 심방을 하면서 그냥 갈 수가 없어서 쌀을 한 봉다리, 한 봉다리를 해봤자 뭐 하는 검은 흰 봉다리였네요. 이렇게 가져가서 드리는데 이게 뭐 큰 도움이 되겠습니까? 라고 했는데 가서 그것마저도 그들에게는 절대적으로 필요한, 그래 감사함으로 받았던 그런 기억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한 가지 참 이상한 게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넉넉한데도 불구하고 우리의 얼굴에는 웃음이 사라지고 우리의 얼굴은 늘 무엇인가 더 충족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데 그들의 표정을 한번 좀 보시지요. 한번 보여주실까요? 그 상황이 별로 안 좋았습니다. 그런데 뭐가 그렇게 좋으신지 웃고 계시는 모습들, 뭐가 그렇게 신나신지 아이들 머리 쓰다듬어 주시고 땀을 흘리면서도 환하게 웃습니다. 계속 좀 보여주시지요. 네. 한 가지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많은 것이 있으면서도 불행하게 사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별로 없으면서도요, 그냥 행복하게 웃으면서 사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므로 잘 산다라고 하는 것은 돈이 많은 것이 아닙니다. 돈 많은 사람을 우리는 부자라고 부릅니다. 돈 많은 사람을 잘 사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하지는 않습니다. 잘 산다라고 하는 것은 물질이 좀 없습니다. 마른 떡 한 조각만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여기에서 감사함으로 행복하게 미소 지을 수 있는 사람이 잘 사는 사람일 것입니다. 일곱 명의 장로님들과 그리고 열네 명의 권사님들, 집사님들 하나가 되었습니다. 동질감이 있더라고요. 우리 교회라 그런지요, 아깝지가 않더라고요. 무엇 하나라도 더 주고 싶은 아버지와 같은 심정으로 그들을 쓰다듬어 주었고요. 그들이 내미는 꼬질꼬질한 손, 그거 하나도 거부감이 없이 만져주고 안아주었습니다. 본교회 건축하느라고 못 도와줘서, 제대로 못해줘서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그 말을 들은 박창길 목사님은 이내 고개를 숙이면서 우시면서 저도 가좌제일교회 소속입니다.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그 말에 진심이 묻어났습니다. 두 번째 날 오후 사역을 하는데 수백 명의 아이들이 몰려와서 다 끝나고 그리고 저녁을 저희들이 대접을 했습니다. 별거 없죠. 거기에 뭐 그쪽 주민들의 음식이었는데 그래도 돼지를 두 마리를 잡아서요, 그 몇백 명을 다 분배를 하면서 그렇게 마무리를 하고 다 돌려보냈습니다. 그런데 끝까지 돌아가지 않고 그 자리에 남아있는 분들은 바라스 가좌교회의 집사님들, 이제 주방에서 봉사하셨던 분들, 그리고 그 앞에서 막 찬양하며 뛰어놀던 그 학생들은 여전히 그 자리에 남아 있었습니다. 우리 가셨던 분들과 함께 찬양하고 그들을 안아주고 축복해주고 너희들이 교회의 미래다. 퍼주는 것만이 능사가 아닙니다. 그 아이들을 정, 정말로 잘 길러서 정말 필리핀에 희망을 줘야 된다. 하, 정말 그들은 우리의 권사님, 우리의 장로님, 우리는 우리의 자녀. 이러한 끈끈한 그리스도의 사랑의 끈이 우리를 묶어 놓아드렸습니다.
여러분, 가정이나 교회나 매 한 가지 이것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집에 들어오면은 불평하고 불만하고 서로 비판하고 싸우고 누가 집에 들어오고 싶겠습니까? 그러니 아내가, 남편이, 자식이 밖으로 도는 것이지요. 집에 들어오면은 밖에서 받았던 여러 가지 스트레스, 여러 가지 서운했던 것들이 좀 시원하게 풀려지는 그러한 화목한 가정이라면은 얼마나 좋겠습니까? 교회도 마찬가지겠지요. 한 주간 동안 우리는 영적인 압을 받으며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교회에 왔더니 화목이 있고 사랑이 있고 서로 격려가 있다. 여러분, 그러면은 우리의 상했던 심령들이 치유받는 것 아닐까요? 그래서 교회나 가정이나 한 가지 있어야 된다. 화목한 가정, 교회일 것입니다. 저에게 선교를 갔던, 같이 갔던 장로님들이 몇 번이나 말씀하시는 게, 목사님, 참 아이들이 밝습니다. 참 아이들이 밝습니다. 희망이 있다는 것이겠지요. 오늘 잠언 십칠 장 일 절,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육선이 가득하고 물질이 가득하고 돈이 가득하고 서로 싸우고 분쟁하고 치고받고 하는 것보다 차라리 가난하면서 화목한 것이, 사랑이 많은 것이 더 좋다. 물질이 우리의 인생을 끌고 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돈이 여러분들의 인생에 행복을 주는 일순위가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성경에서는 말씀해 주고 있는 것 아닐까요? 현대인들의 가장 큰 마음의 병은 스트레스. 스트레스는 막 찍어 누르는 것이죠. 여러분, 밖에서도 그렇고 직장에서도 그렇고요, 어디를 가든지 우리를 찍어 누르는 이러한 스트레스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가정에서 이러한 부분들이 좀 해소가 돼야 되는데 안 되는 거예요. 그런 인간은 이러한 부분들을 해소시키고 싶고 나에게 응원해 주는 말을 받으며 충족하고 싶습니다. 그러니 안 되니까 어떻게 해요? 되는 곳으로 찾아나가요. 여러분, 일본에서는 이런 직업이 이미 유행되고 있다는 거 아시죠? 하루 동안 엄마 노릇, 하루 동안 애인 노릇, 하루 동안 친구 노릇, 하루 동안 아빠 노릇, 하루 동안 자식 노릇. 이게 아르바이트인데 굉장히 성행하는, 그만큼 인간들의 욕구가 충족되지 못한다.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조사를 해봤더니 세상 남자들에게 가장, 가장 인기 있는 술집이 어디냐 봤더니요, 종업원이 가면은 여자 종업원이 아주 말을 조근조근 조근조근 해주면서 그 사람을 알아주고 인정하는 곳으로 남자들이요 불이 나게 간답니다. 나올 때 그냥 안 나오고 팁도 준답니다. 여러분, 부부가 살다 보면은 우리 부인 미인이라서 내가 지금 살아간다, 천만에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남편은 장동건 닮아서 내가 지금 살아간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 아무리 미인이고 아무리 미남이라도 육 개월만 쳐다보고 있으면은 우리의 이 뇌하수체에서 미인, 미남 이게 착각을 일으켜서 그게 싹 없어진다. 그것이 가정을 끌고 가지 못하고 부부 사이를 끌고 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연애할 때는, 그리고 결혼 초에는 도파민이라고 하는 환각물질이 이 뇌에서 쏟아져 나옵니다. 여러분, 환각물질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을 제정신으로 만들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도파민이라고 하는 환각물질은 우리의 언어 체계, 언어 신경을 장악해서 이상한 소리 하는 거예요. 내가 평생 책임져 줄게. 지 앞도 책임 못 지면서 언어로다가 환각물질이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세 시간 거리 서로 데려다 줍니다. 남자가 괜찮아? 힘들지 않아요? 아니야, 나는 운전하는 게 취미야. 여러분, 지금은 도파민이 안 나와서 절대로 그렇게 안 해줍니다. 행동 체계를 바꿉니다. 그게 연애할 때, 결혼 초에 이런 게 있습니다. 언제도 드렸던 이야기 같습니다만은 저도 연애할 때 청주 명암 저수지라고 하는 곳에 가서 오리배를 타기로 했습니다. 너무 낭만적으로 보여서 한번 타보자. 그래 제가 오리배를 탔더니 저는 타면은 제 아내와, 다른 사람이 아닙니다. 착각하지 마세요. 제 아내와 둘이 탔습니다. 저는 자연적으로 이게 가나 봤더니요, 굴르는 거예요. 페달을 제가 여름에 죽으라고 막 굴릅니다. 땀을 뻘뻘 흘리는데 그때 집사람 될 제 아내가 수건을 주면서 힘들죠? 어떡합니까? 저는요, 아, 괜찮습니다. 이게 제 취미입니다. 도파민이 나와서 <laughs> 여러분 언어를 바꿔버리고 행동을 바꿔버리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 환각물질 도파민이 안 나오니까 그냥 막 쏩니다. 냉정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무엇이 관계를 오래 끌고 가고 가정을 오래 끌고 가느냐? 이것도 조사에 의하면은 그 사람이 사용하는 맛깔난 언어, 자존심을 세워주는 언어가 여러분 가정을 끌고 간다는 거예요. 가정에 평화와 화목을 준다라는 겁니다. 대부분 이혼하는 가정들을 보면 성격 차이, 여러분 좀 더 솔직하게 이야기하면 말이 안 통한다는 거예요. 일상적인 대화가, 그러니까 감정의 순환이 안 된다, 말이 안 통한다는 거예요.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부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보 여보, 나 요즘 갱년기인가 봐. 막 몸이 뜨겁고 막 열이 나고 그리고 애들도 싫고 다 싫어. 이때 남편은 감정의 터치를 내줘야지 감정의 순환이 일어납니다. 아, 당신 참 요즘 많이 힘든가 보구나. 많이 힘들지, 어렵지. 요렇게만 해줘도요, 여성들은요 감정의 터치가 일어나서 이 순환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남편과 관계적인 재창조가 일어나서 가정에 화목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보 여보, 나 요즘 갱년기인가 봐. 힘들어. 너무 힘들어. 이런 감정의 터치를 못 해주는 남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힘들어? 힘들면 살을 빼. 야, 이 사람아, 살 빼. 왜 힘든데 살쪄? 뛰어. 뛰어. 그래, 살쪄 지금 말이야. 열받은 아내에게 다시 남편이 얘기합니다. 당신이 알다시피 난 객관적인 사람이야. 난 정확히 보는 사람이야. 맞아 안 맞아? 힘든데 왜 살쪄? 뛰어. 남자들 마지막 대사는 다 똑같습니다. 나니까 당신한테 이런 소리 하는 줄 알아. 가정이 힘들어지는 것이죠. 관계의 재창조가 일어나지 않고 자꾸로 밖으로 돌게 되는 겁니다. 어느 사람을 보면 참 말을 한마디 해도 예쁘게 합니다. 상대방을 높여줍니다. 자존감을 세워주는 말, 그것이 가정의 화목을 가져온다는 거예요. 물질이 아닙니다. 육선이 가득한 것이 아니다. 가정을 살리는 네 가지 생명의 씨가 있답니다. 맵씨, 솜씨, 말씨, 마음씨. 여러분 좀 넉넉한 마음으로, 고마운 마음으로 말씨, 좀 말 한마디 해준다면 그것이 가정의 화목을 가져오는 일순위일 것입니다. 교회 이야기로 돌아가 봅시다.
제가 이번에 선교를 가면서 두 가지 큰 기도 제목을 가졌습니다. 하나는 담임 목사도 가고 당회원들 반 이상이 장로님들이 가는데, 야, 이거 사고 나면 우리 교회는 마비가 된다. 비행기 잘 떴다가 잘 내리게 해주세요. 근데 저는 그게 염려가 되더라고요. 그, 그 기도를 제가 하나 했고요. 또 하나는 그곳에 가면은 이 바라스 교회와 우리 교회 장로님들과 우리 권사님들의 이 마음이 하나가 될까, 이 사역이 제대로 잘 이루어질까, 우리가 하나의 공동체가 될까. 영어도 못하고요. 우리 저도 그렇습니다. 다 그렇습니다. 이게 과연 어떻게 될까, 이런 기도를 제가 했더랬습니다. 저는 사실 목회를 하면서 공동체 얘기를 많이 합니다. 함께, 함께, 우리, 우리. 이게 굉장히 저에게 있어서는 중요한 부분이란 말입니다. 그런데요, 이런 염려 하나도 없도록 하나님이 미리 그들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져서요, 이미 하나가 탁 될 수 있도록, 이역만리 떨어져 있었지만은 그들은 야, 우리 교회에서 오신 우리 아버지 같은 분들, 어머니 같은 분들이구나, 우리는 내 새끼와 같은 분들이구나, 무엇 하나 줘도 아깝지 않은 이런 공동체가 형성이 되었습니다. 공동체란 같은 환경을 공유하는 집단, 같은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의 모임. 그래서 네 가지가 있어야 됩니다. 소속감, 우리는 가좌제일교회다. 동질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한 형제다. 합의된 목표, 합리적 경영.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과 십육 절 그리고 십팔 절을 제가 봉독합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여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십팔 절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함께 함께. 십육 절 서로 마음을 같이하여 화목. 이게 바로 공동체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소속감이 있습니다. 연대의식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여러분과 저를 그리고 옆에 있는 분들을 끈끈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묶어놨습니다. 이역만리 비록 떨어져 있는 언어가 다르고 문화가 다르고 먹는 음식이 다르지만은 그들과 우리는 그리스도의 끈으로 함께 묶여진 공동체가 되었던 것입니다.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와서 인천공항에서 교회까지 오는 시간은 버스로 사십 분 정도. 돌아가면서 한마디씩 소감을 좀 말을 합시다. 다 돌아가면서 갔다 왔던 소감들을 이야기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최연실 권사님이라고 하는 분에게 마이크가 돌아갔습니다. 이분은 마이크를 잡자마자 울기를 시작을 합니다. 저는 필리핀이 싫습니다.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이 은혜를 받고 이게 무슨 소리이신가? 그런데 이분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가기만 하면은 돌아올 때는 마치 자식을 거기다 두고 오는 것 같아서 저는 필리핀이 싫습니다. 지금부터 십여 년 전 삼십이 가까워 가까이 된 아들, 우리 교회에서 성가대도 열심히 하고, 그런데 교통사고로 그만 먼저 하늘나라에 보내고 망연자실하고 있을 그때 제가 그 권사님을 불렀죠. 권사님, 저 필리핀의 아들 이름으로 우물 하나 만듭시다. 그래서 천명, 만명 그 물 마시면서 그들 예수 알게 합시다. 그래서 철이의 우물 일 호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가면은 좋은데, 자식을 만나는 것 같아서 가면은 좋은데 돌아올라 치면은 낯선 곳 낯선 땅에 자식만 두고 오는 것 같아서 그게 마음이 아프다. 그래서 필리핀이 싫다. 그 말에 모든 사람들이 울고 말았습니다. 말미에 이런 말을 하더군요. 아들 먼저 보내고 자살 생각하고 그러면서 인생의 삶의 끈을 놓으려고 했을 때 그분이 그러더군요. 거기서요. 우리 성도들 아니었으면, 우리 교회 아니었으면은 나는 아마 이 땅에 없었을 것입니다. 힘들 때 다가와서 성도들이 손 내밀어 주었다는 것이죠. 그만 인생을 포기하고 싶을 때 교회가 울타리 되어줬고 교회가 버팀목이 되어 주었다라는 간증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공동체가 아닐까요? 이러한 것들을 바탕으로 가정 공동체, 교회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수도 없이 깨지는 걸까요? 왜 그럴까요? 그래서 가정 공동체, 교회 공동체와는 동일하게 네 가지가 흘러야 됩니다. 사랑, 배려, 섬김, 희생. 한번 따라할까요? 사랑, 배려, 섬김, 희생.
참으로 감사했던 것은 장로님들이 하나같이 다 내려놓더라고요. 먼저 섬기더라고요. 망가지더라고요. 배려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우리 모든 팀원들을 하나로 묶어가는 그러한 모습. 성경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서로 위하여 기도하라, 서로 격려하라, 서로 봉사하라, 서로 사랑하라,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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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미국 샌프란시스코의 부근에 가면 레드우드라고 하는 공원이 있다고 합니다. 나무가 수천 그루가 있답니다. 중앙에 수백 년 된 큰 나무가 있습니다. 그 미국에는 토네이도가 오면은, 강타라면은 나무 거목은 다 뽑히는데 그 공원만 모든 나무들이 그대로 서 있답니다. 식물학자들이 궁금해서 도대체 이 공원에는 무슨 일이 있어서 이 태풍이 지나가도 나무가 쓰러지지 않는가 봤더니 그 큰 나무를 중심으로 땅 밑으로 수천 그루의 나무 뿌리들이 서로를 지탱해주며 얽혀 있더라는 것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양희은이라고 하는 가수가 부른 작은 연못이라는 노래 가사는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작은 연못에 금붕어 두 마리가 살았다네. 하루는 이 금붕어들이 서로 미워하는 마음이 생겼다네. 저놈만 없으면, 저놈만 없으면 내가 더 많이 먹고 내가 더 자유스럽게 살 수 있다라는 생각을 했다네. 그러다가 어느 날 싸움이 벌어졌다네. 한 마리가 죽어서 물 위에 둥둥 떠올랐다네. 야, 이제 됐다. 이제 이 호수는, 이 연못은 다 내 것이다. 다 내가 먹을 수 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죽었던 금붕어가 썩어 들어갔고 그 물이 오염되었다네. 그래서 남은 금붕어도 죽었다네. 노사연이라는 가수는 우리가 알다시피 우리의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노래를 불렀지요. 내가 저 인간만 안 만났어도 내 팔자 피는 건데, 여러분 그래 하지 마시고요. 내가 당신 때문에 이렇게 여기에 있습니다. 내 자녀를 향해서도 너는 우리 가정에 주어진 선물이다. 그러므로 안 믿는 남편이다 할지라도 저 인간 그리 하지 마시고 당신과 나의 만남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렇게 가정을 이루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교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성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우리 가좌제일교회는 그 많고 많은 그렇고 그런 교회들 중에 하나가 아니고, 우리가 만난 이 성도들은 그냥 그렇고 그런 성도들이 아니라 특별히 하나님이 지명해 주신 가좌제일교회에서 한 공동체로 만난 우리들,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리 말합시다. 어렵고 힘든 세상 여러분들의 가정이 그 어떤 환난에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물질 조금 부족하면 어떻습니까? 육선이 가득하고 물질 풍부한 것보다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그것 놓고 서로 사랑하고 그것 놓고 서로 화목한 것이 바로 가정 공동체입니다. 여러분, 지치고 풍파 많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 가좌제일교회 공동체로 우리를 묶어주셨는데, 우리 좀 부족해도요 우리들 안에 사랑이 넘치고 은혜가 넘치고 화목한 교회 된다면 그것으로 그것으로 세상을 이길 힘을 얻지를 않겠습니까? 그런 교회로, 그런 가정으로 만들어 가시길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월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가정 공동체, 교회 공동체, 물질 가득하고 먹을 것 가득하고 서로 분쟁하고 싸우는 것보다 떡 한 조각 있지만은 서로 사랑하고 화목한 것이 더 낫다. 그리 만드는 우리 성도들의 가정, 그리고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